오늘은 명제. 이 명제 이론은 지금 같이 하는데 따로도 돼 있는 게 있으면 따로도 올려줄게. 먼저 명제에 대해서 보자. 이렇게 해봐. 명제하고 그냥 집합이랑은 같다고 생각하고 문제 풀면 돼. 근데 표현 방법이 달라. 명제의 정의도 뭐야? 분명한 거. 다시 말하면 참하고 거짓이 분명한 거야. 오케이? 나는 잘생겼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
참이지? 아, 그럼 명제라고 하면 안 되는데? 애매하다 이거. 그치? 오케이? 예를 들어서 명제라는 거는 x 더하기 3은 7이다. 어때? 명제야 명제가 아니야?
아,
명제야 명제가 아니야? 참하고 거짓이 분명해야 되잖아.
음,
얘는 명제가 아니다. 왜? 너희가 지금 명제라고 했던 이유는 얘가 4면 얘가 3이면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X값. X값 알아? 모르지? 그러면 X가 4면 참일 수도 있는데 3이 되면 뭐야? 다르잖아. 그러면 참하고 거짓 왔다 갔다 하지. 그거 불분명하지. 그러면 명제가 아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얘는 명제가 아닌데 이렇게 나왔어. 예를 들어서 이것도 알아야 돼. 이 자체는 명제가 아니야. 근데 x는 4, 5이다. 5일 때 이렇게 나왔어. X는 5일 때 얘 2다. 그러면 얘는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지. 얘는 뭐야? 거짓 명제야. 결국 x의 값을 정확히 얘는 알려줬잖아. 그때는 참하고 거짓 분명한데 이 x값을 모를 때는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명제가 아니라는 거야. 이해돼? 여기까지? 오케이. 다음. 그러니까 명제는 참하고 거짓이 분명해야 돼. 아까는 x라는 조건을 몰라서, 오케이? 참하고 거짓 분명하지가 않지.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죠. 왔다 갔다 하잖아. 그때는 명제가 아니야. 아까도 뭐 나는 잘생겼다 하면 이거는 <laughs> 명제가 아니야. 왜? 어떤 사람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잖아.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에 용어 정의. 야, 정의라는 건 우리가 사전에서 나왔을 때 하는 게 정의야. 예를 들어서 너 이등변 삼각형 이거는 너희들이 중2 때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는 뭐야? 정의. 사전에 나온 정의. 뭐야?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이게 정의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은 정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가 이등변 삼각형. 근데 여기에서 이게 정의고 정리. 정리는 뭐냐면 정의와 정리의 차이점을 알아야 돼. 정리는 증명을 통해서 나오는 결과를 정리라고 한다. 그러면 그 중에서 뭐가 있냐? 얘는 수선을 발을 내리면 수직 이등분 되지. 맞아? 그걸 정리라고 한다고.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정리하고 정의는 단 하나야. 근데 정리는 여러 개가 될 수 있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평행사변형, 얘가 평행사변형이잖아. 얘 정의는 뭐야? 정의. 평행사변형의 정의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이게 정의야. 그러면 정리는 뭐야? 대각선은 서로 어떻게? 이등분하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같지? 얘하고 얘 길이가 같지? 그리고 이 각과 이 각의 합은 얼마야? 180이지? 이런 것들을 정리라고 한다고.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정의하고 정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 됐습니까? 예를 들어 정삼각형이 나왔어. 정삼각형의 정의는 뭐야? 정삼각형의 정의는 뭐야? 세 변의 길이가 같다. 이게 정의야. 그러면 정리는 되게 많겠지? 각은 같다. 이게 정리야. 그리고 뭐야? 수직 이등분한다. 수직 이등분한다. 이런 게 다 정리라고. 증명을 통해서 나오는 거는 다 정리라고. 그러면 정리하고 정의를 구분하는 방법은 정의를 외우고 있으면 돼. 이해돼? 왜 정리는 너무 많으니까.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정리하고 정의의 차이점은 좀 이해되겠지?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에서 나오는 용어 정리 좀 할게. 진리집합. 진리집합은 뭐냐 이거야. 진리집합은 그 집합이 참이 되게 하는 집합의 원소를 참이 되게 하는 집합을 진리집합이라고 한다고. 예를 들어서 자연수 집합 이렇게 돼 있어. 오케이? 그러면 자연수 집합은 어떻게 써? 1, 2, 3 이렇게 쓰겠지? 그러면 얘는 뭐야? 진리집합이라고 한다고. 근데 만약 A에 뭐 생뚱맞게 마이너스 1이 나오면 얘는 진리집합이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안 되지. 왜? 자연수 집합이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1이 나오면 참이 되게 하는 게 아니잖아. 다시 말해 거짓이 되게 하는 거지. 그래서 얘는 뭐야? 진리집합이 아니다. 진리집합은 참이 되게 하게 하는 원소들의 집합을 진리집합이라고 한다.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됐지, 여기까지? 네. 그러면 이제 명제를 하는데, 명제는 이거야. 명제는 P이면 Q이다. 됐나요? 여기까지? 이게 명제야. P이면 Q이다. 예를 들어서 X가 5이면 X 더하기 2는 7이다. 어때? 참이야 거짓이야?
참.
이게 뭐야? 참인 명제를 얘기해. 만약 X가 3이면 X 더하기 2는 8이다. 어때? 얘는 거짓 명제라고 한다. 돼? 그러면 이거 아까 명제하고 집합은 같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게 P가 되는 거고 이게 Q가 되는 거야 지금. 그러면 결국 이 의미는 표현 방법은 P이면 Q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 이 의미는 집합에서 얘기할 때 A는 B에 포함되냐 묻는 거야 지금. 됐나요? 그러면 얘는 P가 Q에 포함되어 있지? 맞죠? 그러면 얘를 참인 명제라고 하는 거야. 네? 근데 여기에서는 P는 Q이냐 묻는 거야 지금. 맞아 틀려? 안 되지. 왜? 얘는 거짓이잖아. 안 된다고 이렇게. 그래서 얘는 뭐야? 거짓 명제야. 그러면 집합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를 얘기하고 얘는 어떤 의미야? B는 포함이 안 된다고. 그러면 표현 방법이 명제에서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집합에서는 이렇게 표현되잖아. 이 차이점밖에 안 난다고. 이해되나요? 네? 그리고 잘 봐. 또 이거 있지? P이고 Q 이렇게 됐어. P이고 Q는 P하고 Q를 동시에 만족하는 게 만족한다 이 뜻이야. 그러면 집합으로 얘기하면 얘는 뭐야? A 교집합 B를 의미해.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P 또는 Q 이거야. P 또는 Q야. 그럼 P도 되고 Q도 되고 둘 다 되고 그런 거지. 그래서 집합으로 얘기해. 이게 명제, 얘가 집합이면 이 의미는 A 합집합 B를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not P, 이거를 이 물결 표시가 not이야. Not. Not이라는 건 아니다의 뜻이야. 오케이? 그러면 집합 명제에서 P가 아니다, 이게 not P야. 그거를 집합에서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냐? A의 여집합 이렇게 표현되겠지. 이게 명제하고 집합의 차이점이야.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잘 봐. 지워도 되지 이제. 오케이? 그리고 이거야. 이런 거야. 모든. 모든은 전체지. 오케이? 모든. 모든의 반대는 뭘까? 반대는. 모든의 반대는 어떻게 표현될까? 모든의 반대는 어떤이야. 오케이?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모든의 반대는 어떤? 그러니까 모든 x는 P이다 이렇게 나왔어. 오케이? 그러면 이 자체가 명제야 지금. 근데 문제에서 이게 명제면 이걸 부정해라 하는 거야. 명제를 부정하래. 이걸 부정하래, 부정. 그러면 이거의 반대지. 그냥 모든의 반대는 뭐야? 어떤이야. 어떤 x는 p가 아니다. 이게 이 명제를 부정한 거야. 됐나요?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다시 P 또는 Q를 부정해라. 얘를 부정하래. 그럼 뭐겠냐? P 또는 Q를 부정하래. 그럼 뭐야? Not P는 또는의 부정은 뭘까? 또는의 부정은, 또는의 부정. 그러니까 반대라고 하기보다 부정은 뭐야? 뭐뭐이고 아니면 아까 그리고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이거의 부정은 not P는 not P이고 not Q, 이게 부정이야. 그럼 집합으로 얘기하면 뭐냐면 P 합집합 Q잖아 얘가. 이거의 부정은 뭐겠냐? P 합집합 Q의 전체 여집합이겠지. 그러면 얘는 뭐야? P의 여집합. 이거는 교집합 되고 Q의 여집합. 이게 뭐야? Not P. 교집합 이고지. 그리고 not Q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부정을 적어라 하면 반대로 쓴다고 생각하면 돼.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리고 여기까지 됐나? 그러니까 용어만 정리해서 문제 풀면 그냥 집합이라고 생각하면 풀면 돼. 오케이? 근데 이런 게 있어. 지금 한 것 중에서 P이면 Q가 P이면 Q를 거짓임을 보여라. 거짓을 보여라 이렇게 나왔어. 거짓을 보여라. 문제에서 P이면 Q를 거짓을 보여라 하면, 야, 이게 참이라는 의미는 뭐야? 얘가 참이라는 의미가 뭐야? 아까 했었지? 이게 참이라는 의미는 뭐야? P가 Q에 포함되면 되잖아. 맞습니까? 여기까지? 얘가 참이야. 근데 거짓을 보이래. 그러면 참이 된다는 건 P에서 Q를 빼면 뭐가 나온다는 거야? 공집합이 나온다는 거지. 맞죠? 근데 거짓을 보이면 뭐야? 뺐을 때 공집합이 아니면 되는 거잖아. 그래, 거짓을 보여라 하면 무조건 어떻게 하면 돼? 앞에 거 P에서 Q를 빼. 그러면 얘는 공집합이 아닐 거야. 그게 거짓임을 보인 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 거짓을 보여라 하면은 얘에서 얘를 빼라 하면 되는 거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근데 꼭 이렇게 표현되는 게 아니야. 되게 표현 방법 많아. 예를 들어서 P이고 Q를 Q 이면 뭐 얘를 R을 R을 R 이다를 거짓임을 보이래. 이렇게 P이고 Q 얘를 R임을 거짓임을 보이래. 만약 참이 되면 이 자체가 이 안에 포함돼야 돼. 그러면 거짓을 보이라고 하면 무조건 뭐야? 이거는 뭐야? P 합집합 Q지. 맞아? 거기에서 뭘 빼면 돼? R을 빼면 된다고. 이해하셨나요? 무조건 뭐야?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빼면 거짓임을 보여라가 성립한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아마 얘는 무조건 공집합이 아니다는 의미야. 됐나요? 여기까지? 네? 됐지? 이것도 잘 나오니까 알아둬.
그래서 이제 그 명제 역이 대우를 할 거야. 오케이? 명제. 명제는 P이면 Q이다야. 이게 명제야. 오케이? 그러면 이거의 역. 역은 뭐야? 자리 바꾸는 거겠지? 그럼 뭐겠냐? Q이면 P, 이게 역이겠지. 네? 그거에 2가 있어. 2. 2라는 거는 얘를 부정한 걸 2라고 한다. 그러면 얘 부정하면 뭐야? not P는 not Q 이렇게 되는 게 2야. 그러면 이거의 부정은 어떻게 되겠어? not Q는 not P가 되겠지? 그러면 이 자체는 뭐가 돼? 역의 관계가 되겠지. 근데 이 대각선은 서로 뭐 어떤 관계야? 대우 관계야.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잘 봐. 사람은 동물이다. 어때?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지. 그러면 얘가 내가 지금 얘는 참이야. 그러면 역은 어떻게 표현돼? 동물은 사람이다. 그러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지 얘는. 오케이? 그러면 이거의 대우는 사람이 아니면 동물이 아니다. 이게 2야. 그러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왜? 토끼가 될 수도 있잖아. 토끼는 동물 맞잖아. 그러면 얘는 뭐야? 거짓이지. 그러면 얘는 뭐야? 동물이 아니면 사람이 아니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지. 왜? 동물이 아니니까 사람도 될 수가 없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뭐야? 참이야. 그럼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뭐야? 어? 명제가 참이면, 잘 봐. 명제가 참이면 대우인, 얘가 대우잖아. 대우도 어때? 항상 참이야. 결국 명제가 명제하고 대우는 어떤 관계야? 같은 관계야. 그러니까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지. 근데 명제가 만약 거짓이야. 거짓. 그럼 얘도 뭐가 되겠어? 거짓이 되겠지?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딱 하나네 이제.
명제가 참이면, 오케이? 대우도 항상 참인 거야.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단, 또 잘 봐. 야, 명제가 참이면 역은 어때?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명제하고 역은 관계가 있어 없어? 관계가 있어 없어? 없다야. 얘가 참이라고 해서 얘가 반드시 참인 건 아니야. 지금처럼 거짓이 될 수도 있지. 오케이? 됐나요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이거야. 야, 토끼는 동물이다. 그치? 오케이? 동물은 토끼다. 아, 이건 좀 애매하네. 아, 이렇게 하자. 아니다. 이런 거야. 없던 걸 하자. 역을. 그러니까 명제가 참이면 역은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한다고. 대신 명제하고 대우는 반드시 같다는 거. 얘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되지. 네, 여기까지. 네? 됐죠. 다음. 이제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만 하고 이론 끝낼게. 오케이? <clears throat> 이거 알아둬야 돼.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에 대해서 할 거야. 예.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은 뭐냐면 P이면 Q이다야. 그러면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원인 아니면 가정이라고 해. 오케이? 이 Q라는 건 뭐냐면 결과야, 결과. 됐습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P면 Q이다 하면 예를 들어서 P 안에 이렇게 원소가 있다 치자. 조건들이. 근데 Q 조건을 봤더니 좀 더 커. 예를 들어서 P 조건의 X는 1이야. 근데 이 조건을 했더니 X는 풀마 1이야. 그러면 얘가 조건이 더 크지? 근데 얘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잖아. 그러면 얘가 포함됐지. 이렇게. 원인이 결과에 포함되어 있잖아. 그럴 때는 뭐라고 한다? 충분 조건이라고 한다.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근데 만약 원인이 이렇게 커. 얘가 x는 풀마 1이야. 근데 결과를 봤더니 x는 1. 좀 작아. 지금 결과가 작아. 네? 그러면 얘가 여기에 속해 있지. 그러면 얘를 뭐라고 부르냐? 필요 조건이라고 한다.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니까 조건이 몇 개가 있냐, 조건이 똑같냐 이걸 판단한 거야. 예를 들어서 또 근데 얘 조건이 x는 풀마 1이야. 아, 근데 여기도 x는 뭐야? 풀마 1이야. 어때? 조건이 같지? 그럴 때 얘를 뭐라고 불러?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한다. 됐나요, 여기까지? 네? 이게 어떤, 그러니까 누가 조건이 더 많냐 적냐에 따라서, 야, 결과가 조건이 더 많고 포함되어 있지. 그럼 뭐야? 충분 조건. 원인이 더 조건이 많아. 그럼 뭐야? 필요 조건. 그리고 둘 다 똑같아. 그럼 뭐야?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줄게. 잘 봐. 어떤 거냐면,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이거야. 어떤 식으로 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clears throat> 0이면, 응? x도 0이고 y도 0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얘 무슨 조건일까? 얘는 x는 0하고 y는 0이잖아. 근데 얘가 0이 되려면 x도 0이고 y가 0일 수밖에 없지. 이 조건과 이 조건이 어때? 똑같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이때는 뭐야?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한다. 조건이 같으니까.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절대값 x가 1이야. 근데 이거 2면 x는 1, 2다. 이렇게 나왔어. 만약에. 그러면 얘 조건이 뭐야? 얘는 x는 풀마 1이지. 근데 얘는 x는 1이잖아. 그러면 여기에 포함됐지. 원인이 더 크잖아. 그러면 얘를 뭐라고 불러? 필요 조건이라고 한다. 어떻게 파악하는지 알겠지 이제? 네? 그래서 이거 갖고 결국 너희들이 이게 말장난이야. 내가 말했잖아. 이거 국어 문제라고. 오케이? 그래서 아마 국어 문제 풀듯이 풀어야 될 거야 아마. 오케이?